반갑습니다. 준.이엔씨상호입니다. 뭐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이게 뭐 작업 영상은 아니고 제가 그 암 파쇄를 하면서 느꼈던 점을 느껴가지고 이제 기계를 하나 다시 제작한 거거든요. 한번 보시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보시면은 지금 멀리서 한번 볼까요? 이게 유압 드릴 가이드거든요. 제가 이걸 어렵게 폐차된 거를 구해 가지고 지금 절단을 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굴삭기에 물개끄름 이렇게 삥 개조랑을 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블럭이 이 포크레인 공육 브레카 라인으로 쓰기 때문에 굉장히 좀 블럭을 큰 걸 써서요. 지금 블럭을 몇 번 바꿔 가지고 지금 큰 걸로 온 거고, 이거는 작은 블럭은 이태리에서 수입해 온 블럭이에요. 무선 리모컨 시스템으로 하려고 오늘 이제 결, 오늘 결선하려고 했는데 그 무선 쪽이 지금 뭐 하나가 안 돼 가지고 다시 공장을 보냈습니다. 멀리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제 얘가 올려주고 내려주는 피드 모터예요. 이게, 이게 일명 드리프터라고 그러는 거고, 지금 여기 보면은 앞에 있는 걸 비트라고 하고 이거는 로또라 그러거든요. 우리는 군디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뭐 저는 굳이 많이 뚫을 필요가 없어서 그냥 일 미터짜리 로또에 지금 비트를 채워놓은 거거든요. 이게 제가 그 암 파쇄를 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가장 효율이 좋은 거는 아무래도 이제 발파, 화약 발파를 하는 게 가장 좋은데, 화약 같은 경우에는 제약이 많거든요. 뭐 깊은 산중이라든지 뭐 민가 쪽에서는 뭐 몇백 미터 이상 떨어져야 이적거리가 나와야 되고, 뭐 그리고 허가가 잘 안 나오고 그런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암을 파쇄할 때 빠른 방법이 그 포크레인, 큰 포크레인으로 브레카 같은 걸로 때려 가지고 암 파쇄하는 방법이 좀 물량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 소리 때문에, 소음 때문에 민원이 많이 발생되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방법이 드릴로 이렇게 천공한 다음에 그 유압 활암봉이라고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봉이 있거든요. 그거 집어넣어 가지고 그 암을 벌리는 방법, 그게 그래도 그나마 효율이 가장 좋길래 제가 코어만 갖고 있다가 이제 그 코어는 그 효율은 그렇게 떨어지는데 이제 저소음 때문에 효율을 효 저기 코어를 뚫은 거지. 이게 어떻게 말하자면은 이게 최후의 마지막 보루예요. 이게 지금 육 더블 코어고, 이거는 지금 미니 굴삭기용 코어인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소음은 없는데 물량이 안 나와서 대부분 작업들을 보니까 이렇게 드릴들한테 많이 그냥 물려주고 물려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굴삭기에다 지금 달아서 제작을 해보려고 올 여름부터 준비했던 겁니다. 뭐 이렇게 뭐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굴삭기에다 달아가지고 태양광 쪽에서는 많이 쓰는데, 활암 작업하신 분은 저 말고도 있겠죠. 이렇게 하여튼간에 물량을 많이 내려면은 드릴로 해서 활암 구멍 뚫은 것이 가장 물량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도 이렇게 다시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 다음에는 이거 천공하는 영상, 시험하는 천공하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추운데들 감기들 조심하십시오. 준 이엔씨였습니다.